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김프로입니다. 자, 서남이 지난주 금요일에 어, 본장에서는 좀 급락이 나왔고 어, 시간의 단일가에서 일부 반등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서 최근에 이십일선까지 주가가 큰 조정을 받았지만 여러분들 결국에는 지켜줄 자리는 지켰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면 자, 여기 구간에 지금 갭이 크게 떠 있었거든요. 이 갭 자리를 어차피 언젠가는 메웠어야 돼요. 그러니까 주식에서 상승하는 갭이던 하락을 하는 갭이던 어, 캔들과 캔들 사이의 빈 공간은 메우고 가기 때문에 이 갭 자리를 메웠어야 되는데 어, 지난 금요일에 이 자리 전부 다 메웠고요. 금요일에 인도 측에서 나온 호재까지 있었죠, 여러분들. 자, 이 기사 잠깐 보시면 어, 자석 위에 뜬다. 인도에서 지금 엘케이 구십구 이 초전도체에 대한 희망적인 의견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 초전도체 테마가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뭐 인도, 미국, 중국에서 여러 가지 검증 절차를 하고 있는데 진짜니 뭐 그리고 가짜니 이런저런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주식은 여러분들 결국에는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과학자도 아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초전도체 개발돼서 상용화되면 정말 좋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같이 주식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수익만 보면 되는 거지, 사실은 이 진위 여부 같은 건 크게 중요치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게 중요하냐? 바로 기대감. 이 초전도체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과연 언제까지 유지가 될 거고 세력들은 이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것이냐, 이게 결국에는 핵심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 잠깐 보면 엘케이 구십구 검증을 위해서 여섯 개 연구팀이 지금 재연을 진행하고 있고 최종 결론까지 언제요? 여러분들 한 달이나 걸린대요. 한 달이나. 그러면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기대감이라는 재료 일 개월 동안 유효하다는 겁니다. 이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올라가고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이 많겠습니까, 여러분들? 주식쟁이들은 이 종목을 통해서 얼만큼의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거지, 이 재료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요. 특히나 서남이나 뭐 다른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더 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타점만 잘 잡아서 우리가 매매를 하면은 서남을 통해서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왜냐? 파워로직스라든지 뭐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퀀텀에너지 지분과 관련된 종목들은 이미 신고가를 달리고 있고 수십 배나 급등이 나왔어요. 하지만 그에 비해서 서남 같은 경우는 이날 거래 정지가 되면서 초전도체 테마가 조정을 받을 때 조정을 받지 못했고 뒤늦게 지금 어느 정도의 눌림목을 만들고 있는데, 아니 이렇게 강한 테마를 이십일선까지 그냥 thank you로 눌러준다? 이거는 우리가 진짜 신이 주신 매수 기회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서남이 뭐 오늘 내려갔다고 걱정하실 필요도 전혀 없는 거고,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이 매매 방법만 고민을 해보시면 돼요. 주식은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움직일지 예상을 한 다음에 한 발 먼저 앞서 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혼자서 어렵고 힘들게 대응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이 서남의 투자 전략 리포트 안에 모든 내용들 제가 전부 다 담았습니다. 재료에 대한 가치평가부터 매매 시나리오, 차트 예상 흐름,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준비했으니까 리포트를 통해서 안전하게만 수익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서남 가져가시면서 수익 보시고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미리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제가 쓰고 있는 매매 기법만 받아가시면 되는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이 세력 신호 포착에 대해서 지금부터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이 반드시 받으셔야 되는 이 세력 신호 포착과 이번 하반기에 역대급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히든 종목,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 세력 신호 포착 같은 경우는 이십 대에서 팔십 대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이 바닥자리와 눌림목 자리를 공략할 수 있는 어, 실전 매매 기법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제가 아무리 말로 떠들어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세력 신호 포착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에코프로 종목의 일봉 차트 보시면 자, 바닥에 이런 식으로 화살표 신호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쓰고 있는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지금 에코프로 종목 보시면 일월 이십일 금요일 날 세력 신호 포착이 십일만 이천구백 원에 됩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포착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는 팔십만 원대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쌍봉을 만들고요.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눌림목이 나오자마자 또 한 번 세력 신호가 포착이 돼요. 그리고 백오십만 원까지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 혼자서 알고 있던 게 아니고 히든 종목으로 이번 연도 일월달 상반기에 보내드렸어요. 이렇게 히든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직접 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 제가 인증해 드릴 거고요. 자, 개인 고객 트레이더 김프로 맞습니다. 이렇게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보시면 제가 일월 이십일 열 시 십오 분에 자, 아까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와 자, 백 퍼센트 일치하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이때 에코프로 종목 매수가와 목표가를 잡아드렸고 간단한 재료에 대한 내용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발신번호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드렸고 이거는 오백 분 한정으로 진행하는 선착순 이벤트이기 때문에 우리 딱 오백 분한테만 제가 에코프로 종목 보내드렸어요. 그 이후에 주가는 아시겠지만 천 퍼센트 이상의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번 하반기에 진행하는 히든 종목 또한 최소 칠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오백 분밖에 진행을 안 합니다. 일 년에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딱 두 번 옵니다. 제가 진행하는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 히든 종목 이벤트예요. 자, 지금 바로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자, 공일공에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자, 부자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세력 신호 포착부터 시작을 해서 히든 종목까지 백 퍼센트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지금 바로 여러분들 부자라고 문자 남기시고요. 작년 하반기에 진행했던 금양 같은 종목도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뭐 다들 얘기하는 거 보면 바닥에서 내가 좋니, 언제부터 추천을 했니, 이런 얘기들 나오는데 저는 말로 떠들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제가 쓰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 동일합니다. 자, 전송 내역 제가 또 뒤져갖고 갖고 왔는데, 자, 일단은 이건 지금 포토샵이나 뭐 조작 없이, 어, 실제 인터넷 사이트고요. 자, 금양의 전송 내역 보시면 발송 일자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어, 칠월 십팔일 오전에 제가 보내드렸고, 마찬가지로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로 자, 금양이라는 종목의 매수가와 목표가 잡아드렸고요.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까지 말씀드렸어요. 자, 금양 같은 경우는 작년에 하반기에 진행했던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때 금양 보시면은 칠월 십팔일 날 제가 드렸잖아요. 제가 금양에 대한 문자를 보내드렸던 날짜, 어, 칠월 십팔일이 언제냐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어, 지금은 정말 보이지도 않는 까마득한 바닥 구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거예요. 이때 지금 보면 문자 보내드린 날짜 동일합니다. 자, 금양 종목 맞고요. 세력 신호 포착이 오천백 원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세력 신호 포착을 차트에 적용하시면 자동으로 매수 신호가 계속 나와요. 이런 자리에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만 하시면 정말 크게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세력 신호 포착 직접 인증해드렸고요. 히든 종목까지 문자 보내드렸던 거 백 퍼센트 인증해드렸습니다. 저는 유튜브에 뭐 다른 영상들 찍는 말로만 떠드는 그런 사람들이랑 다르게, 어, 제가 쓰고 있는 거 직접 전부 다 백 퍼센트 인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제가 자신이 있다는 얘기고요. 우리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언제까지 고민만 하고 걱정만 한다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손실 보고 있는 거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결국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 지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자, 십 초라는 시간 간단하게 투자하시면 부자라고 문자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 초라는 시간에 투자해서 부자라고 문자를 남기시면 실제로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어가셔야 되는 분들이 주식을 한다고 돈을 쓰고 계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진행하는 히든 종목 간단하게만 말씀드릴 거니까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제가 진행하는 히든 종목의 차트 잠깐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세력 신호 포착이 지금 계속해서 바닥 구간에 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어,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일봉 차트가 아니고요, 월봉 차트입니다. 자, 그만큼 이천구 년도부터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세력들이 장기적으로 매집을 했던 종목이에요. 자, 그만큼 들어왔던 세력 자금 또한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현재는 삼각수렴 이후에 고개를 위쪽으로 돌리기 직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빨리 들어가셔야 돼요.
머뭇거리고 고민한다고 달라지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눈앞에 결국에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으셔야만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고 정말 크게 돈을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고민은 이제 그만하시고요, 여러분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자, 부자라고 빠르게 남기신 다음에 이 세력 신호 포착부터 히든 종목까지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고요. 자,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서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리포트에 대한 내용까지 추가적으로 얻어가시면 되니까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좋아요 버튼이랑 자, 구독 버튼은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 보셨으면 어, 센스 있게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럼 리포트에 대한 내용 얘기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반드시 받아가야 되는 이 투자 전략 리포트, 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술적인 분석이에요. 어, 차트에 나올 수 있는 다양한 패턴과 예상 흐름을 완벽하게 분석을 했습니다. 영상에다가 제가 아무리 차트 분석을 해도 어차피 돌아서면 까먹기 때문에 어, 박스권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나올지 아니면 추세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이 나올지 눌림목을 주고 나서 움직일지 어, 다양한 매매 시나리오에 맞게 피드백을 제가 전부 다 적어놨어요. 여러분들께서 복잡하게 차트 공부하지 마시고요. 자, 이 내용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세력들 평단가 계산이에요. 유통주식수가 얼마나 되는지 매집 기간부터 세력 자금이 들어온 구간을 제가 직접 계산해서 어디에서 담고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할지, 분할 매도는 어디에서 할지 이 모든 내용들을 전부 다 정리했습니다. 자, 어렵지 않게 그냥 금액을 제가 전부 다 지정을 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은 증권사 공식 자료입니다. 자, 투자심사 보고서라고도 하는 건데요. 자, 앞으로의 전망을 통한 선제적인 대응부터 다양한 이슈에 맞는 매매 시나리오까지 이 안에 전부 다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자료는 대입이기 때문에 절대로 외부에 유출하시면 안 되고요. 어, 증권사에서 공식적으로 정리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투자 전략 리포트, 자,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쪽으로 리포트라고 어, 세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자, 백 퍼센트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요. 어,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신 다음에 어, 리포트 파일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